귀멸의 칼날부터 케데헌까지 애니가 대세인 상황에서 실사화 작품들 또한 줄줄이 제작되고 있는데 첫 바다는 바로 넷플릭스가 가장 공들이고 있는 실사화 프로젝트 원피스 시즌2입니다. 최근 첫 티저 퍼스트 룩 영상이 공개됐는데 실사화답지 않게 우려보다 기대 쪽에 가까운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새로운 등장인물들의 지리는 싱크로율 때문이었죠. 일단 가장 호평을 받은 건 거인족 브로기였는데 브로기와 도리의 결투신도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얼굴을 드러낸 원피스 3대 아이돌 니코로빈도 특유의 높은 콧대를 그대로 살려냈죠. 아직 티저에선 기술 쓰는 장면은 안 나왔는데 로빈의 악마의 열매 기술을 징그럽지 않게 어떻게 표현할지 궁금한 상황이죠. 그리고 원피스의 레전드 캐릭터 스모커가 등장했습니다. 일단 비주얼 하나는 완벽에 가까운데 시가를 두 개나 물고 있으면서 침 안 흘리는 연기가 극한 직업이었을 것 같죠. 한편 시즌2에선 스모커의 비중이 엄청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위대한 항로 그랜드라인으로 가기 전 로그타운 에피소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루피를 처음 만나고 심지어 드래곤까지 만나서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는 에피소드인데 이때가 스모커의 전성기라고 봐도 되는 시점이라 스모커 팬들은 상당히 만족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살짝 누군지 헷갈리게 만들었던 여자가 나오는데 비비입니다. 비주얼이 공개되고 흑비비 논란이 있었지만 실제로 비비가 이집트인이라 캐스팅 논란의 불은 꺼진 상황이죠. 그리고 CG가 업그레이드된 게틀링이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잘 살린 것 같은데 진짜 고무 같아서 징그럽다는 반응도 꽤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위대한 항로에서 처음 만난 존재인 라분이 미친 비주얼로 등장하는데 크로커스가 비하인드 영상에 잠깐 나온 만큼 라분의 뱃속 장면도 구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원피스 시즌1은 2천억 이상의 제작비가 투입됐던 대규모 프로젝트인데요. 시즌2에선 훨씬 많은 능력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CG에 돈을 더 썼을 게 뻔하고 시즌3로 크로코다일과의 전투까지 다 다룰 예정이라 근 몇 년간은 전세계에서 가장 큰 실사화 프로젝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원피스의 인기를 뛰어넘은 귀멸의 칼날 실사화 소식입니다.
さあ始めようか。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전 세계적으로 대박을 치면서 곧바로 실사화 얘기가 터져나왔는데요. 일단 무한성편 흥행 기록을 보면 진짜 월클인데 F1 더 무비와 미션 임파서블을 제치고 올해 개봉한 전세계 모든 영화 중 5위를 기록했습니다.
Possibility
이로써 일본 역대 흥행수입 1, 2위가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과 무한성편으로 전설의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을 두 번 연속 끌어내리게 됐습니다. 심지어 1000만 영화의 씨가 마른 한국에서도 최근 560만 명을 찍으며 국내 일본 영화 흥행 1위를 유지하던 스즈메의 문단속을 제끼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앞으로 무한성편의 후속 두 편이 남았다는 것이죠. 이번에 개봉한 무한성편의 부제가 아카자의 재래였고 나머지 두 편에서 남은 상현 오니들과 파이널 보스 무잔과의 최종 결투까지 나오며 완결될 예정입니다. 이런 핑크빛 미래에 당연히 실사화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최근 촬영 현장이 공개됐습니다. 이미 보신 분들이 많겠지만 AI로 만들어진 영상으로 전 세계적으로 바이럴이 됐었죠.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진짜 보도가 나오는데 넷플릭스가 실사화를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심지어 작년부터 이미 제작에 착수했다는 보도도 있었는데 공식 발표하기 전인 상황이라는 것이었죠. 넷플릭스가 원피스와 유유백서 등 실사화로 좋은 성적을 내며 자신감을 얻은 것 같은데 귀멸의 칼날의 전 세계적인 흥행 기록을 직관하며 원피스 이상의 기회를 엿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려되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일단 귀멸의 칼날에 입덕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미친 작화의 액션씬들인데요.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화려한 걸로 평가받는 유포타블의 작화를 실사화에서 제대로 구현할 수 있을지 의문인 것이죠. 그리고 애니만큼의 흥행이 어려울 것 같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언어입니다. 실사화판이 나오면 일본어로 제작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원피스는 애초에 다양한 인종들로 캐스팅해도 문제가 없는 설정이었기 때문에 영어판으로 나와도 큰 이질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귀멸의 칼날은 애초에 일본 다이쇼 시대의 일본인들이 주인공이고 등장인물들 이름도 거의 다 일본 이름이어서 유유백서처럼 실사화될 확률이 거의 99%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본 만화의 실사화 글로벌 흥행작들은 원피스, 알리타, 엣지 오브 투모로우 등 영어판입니다. 물론 원작 팬들한텐 일본어로 실사화되는 게 좋지만 할리우드 자본이 들어가야 퀄리티도 높아지고 전세계 흥행에 유리한 게 현실인 것이죠. 어쨌든 나오기만 하면 팬들은 보긴 할 텐데 무한성 두 편 개봉과 비슷한 시기에 실사화판을 공개하면 유포타블과 넷플릭스 둘 다 돈방석에 앉는 건 확정일 것 같은데요. 우린 이렇게 큰 돈방석에 앉지 못하더라도 전화 한 통으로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80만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 끝판왕을 통해 평소에 집에서 쓰는 인터넷 가입하면 통신지원금 80만원에 결합 할인 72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요즘 진짜 많은 인터넷 업체 중 최대 현금을 지급하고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 곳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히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상담만 받아도 스벅 쿠폰을 줘서 일단 영상 끝나고 1877-2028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데몬 슬레이어를 잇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실사화 소식입니다.
Yeah, this plane's trashed.
케데헌은 넷플릭스 역대 모든 작품 중 통합 조회수 1위라는 엄청난 흥행 기록을 달성하고 보너스로 OST 골드는 빌보드 1위까지 찍어버렸습니다. 여기에 후속작에서 더 할 얘기가 있을 것 같다는 매기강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고 소니와 넷플릭스가 정식 후속편 협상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코로나 시기에 극장이 망하면서 케데헌의 원래 주인 소니가 넷플릭스에게 판권을 팔아버리며 전세계 잭팟 IP를 놓쳐버린 것이죠. 따라서 이번 협상이 소니에겐 상당히 중요한 상황인데 후속작과 동시에 실사화에 대한 얘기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매기강이 직접 실사화에 대한 의견을 밝혔는데 현실적이지 않다고 선을 그어버렸죠. 따라서 당장은 실사화 공식 발표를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모든 판권은 넷플릭스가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감독을 써서 실사화를 만들면 그만이긴 합니다. 특히 잘나가는 IP 사골 우려내는 건 장인급인 애플이라 개인적으로 실사화 나온다에 한 표인데 일단 케데헌2가 흥행하는지부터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창 제작 중인 디즈니의 라푼젤 실사화 영화입니다. 제작사가 디즈니인지라 라푼젤 캐스팅이 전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초창기엔 흑어공주와 흑설공주를 잇는 흑푼젤이 될 거란 우려가 컸고 실제로도 흑인 배우가 캐스팅됐다는 보도가 나오기까지 했었습니다. 심지어 윌 스미스를 전세계적으로 더 유명하게 만든 아내 제이다 스미스가 라푼젤 역으로 캐스팅됐다는 공포스러운 보도가 나올 지경까지 갔었죠. 하지만 먼저 나왔던 흑자매가 연달아 폭망하며 라푼젤은 백인으로 캐스팅될 확률이 매우 올라갔습니다. 실제로 디즈니의 가장 마지막 실사화인 백설공주는 제작비도 회수 못할 정도로 곤욕을 치렀는데 이와 동시에 흑푼젤로 가고 있던 라푼젤 실사화 영화의 제작이 중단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개봉한 릴로 앤 스티치 실사화가 1억 달러 제작비로 10억 달러 잭팟을 터뜨리며 바로 라푼젤 제작이 재개된 것이죠. 따라서 디즈니가 이 기회를 또다시 흑푼젤로 망치지 않을 확률이 높은데 최근 스칼렛 요한슨이 마녀 고델 역을 검토 중이라는 미국 연예매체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뮤지컬 영화다 보니 라푼젤 주연으로 사브리나 카펜터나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가수 출신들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솔직히 누가 됐든 백인이고 금발이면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장 먼저 공개를 앞두고 있는 다음 실사화 작품 윈드 브레이커입니다.
この町に。
ウィンドブレイカー。
워너브라더스 재팬이 기획하고 제작한 일본 학원물 실사화로 크로우즈 제로의 희망 버전에 가깝습니다. 한 마을에서 서클과 비슷한 여러 팀들과 갱들에 의한 싸움이 계속되며 치안이 최악이었지만 마을 내 후우린 고등학교의 학생들이 전면에 나서며 마을을 지키게 됐다는 설정입니다.
守る。
그리고 후우린의 상징인 풍경과 표지판이 예고편에 그대로 등장하고 원작에서도 등장하는 사자 두련이라는 팀과 싸우는 에피소드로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弱いやつはいらない。
俺、風鈴が欲しい。
この町に。
아무래도 귀멸의 칼날보다 훨씬 실사화가 쉬운 작품이기도 하고 국내엔 아직도 크로우즈 제로에 환장하는 남자들과 윈브레 애니 팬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에도 공개되지 않을까 기대 중입니다.
あんたは一人だから。
俺は一人でてっぺんを取る。
다음은 초대형 게임 원작 실사화로 넷플릭스의 픽을 받은 어쌔신 크리드입니다. 넷플릭스가 시리즈로 실사화할 예정이라는 소식과 함께 로고 티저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넷플릭스는 만화나 애니뿐만 아니라 위쳐, 바이오하자드, 캐슬바니아 등 게임 원작 콘텐츠에도 진심인데요. 레전드 게임 중 하나인 어쌔신 크리드는 사실 이미 실사화 영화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2016년에 개봉했던 마이클 패스벤더 주연작이죠. 이 영화는 애초에 3부작으로 발표됐다가 1편의 혹평 이후 무기한 보류된 상황인데 이 기회를 틈타 넷플릭스가 시리즈로 부활시킨 느낌입니다. 사실 어쌔신 크리드의 잘 짜여진 독창적인 세계관과 볼거리는 실사화하기 좋은 조건을 갖췄습니다. 일단 지구에 이수라는 인류 이전에 진보한 종족이 살았었고 인간은 이수가 자신들의 노예로 부리려고 만든 생명체라는 설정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수가 멸종하고 인간의 시대가 도래하는데 이수의 기술을 활용해 세계의 질서를 세우겠다는 템플 기사단, 그리고 이에 대항해 인간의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암살단이 등장한 것이죠. 여기서 실사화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설정이 나오는데 조상의 기억과 능력을 동기화할 수 있는 애니머스라는 기계를 통해 다채로운 액션을 선보입니다.
Memories of your ancestor, who's been dead for 500 years.
Wait a minute.
게임 설정상 고대 그리스부터 현대까지 여러 시대와 문화를 다루기 때문에 실사화판 시즌1이 성공하는 순간 망할 때까지 계속해서 새로운 시즌을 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We are assassins.
그리고 마지막은 제작 확정된 건담의 할리우드판 실사화 영화입니다.
I will stop the Gundam!
건담 원작의 제작사 선라이즈를 보유한 반다이 남코 필름과 할리우드 제작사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가 공동 제작 중인데요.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는 몬스터버스와 퍼시픽 림을 제작한 거대형 CG 전문이기 때문에 건담 CG는 충분히 최고의 퀄리티로 구현 가능한 상황이죠. 그리고 실제로 실사화 영화의 컨셉 아트까지 공개됐는데 넷플릭스의 최근 흥행 시리즈 스위트투스 사슴뿔을 가진 소년의 감독 짐 미클이 연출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요즘 아주 핫한 시드니 스위니 주연 캐스팅까지 최종 협상 진행 중이라고 해서 실사화의 좋은 사례로 남고 악명 높은 전세계의 건담 덕후들의 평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다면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